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2월 11일 신규 오픈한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입니다. 지하 4층, 지상 29층, 두 개동 규모로 156세대 중 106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주차대수는 188대로 세대당 1.21대입니다. 계약금 20%, 중도금 60%, 이자 후불제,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8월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적용된 단지이며 전매가 제한됩니다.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분양 일정은 2월 11일 오픈하여 2월 21일 특별공급, 2월 22일 1순위 해당 지역, 2월 23일 1순위 기타 지역, 2월 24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3월 3일이며 3월 14일에서 3월 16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마루 공원과 영등포시장역 여의도 공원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등이 있습니다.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평면은 3개 타입이며 49타입 20평형 46세대, 56타입 23평형 24세대, 59타입 25평형 36세대 총 106세대가 공급됩니다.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현관 중문의 거실 아트 월 세라믹 타일, 복구 팬트리 시스템 가구, 침실 123 붙박이장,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오븐, 주방 텔레비전 등이 있습니다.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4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5억 4,388만원, 발코니 확장비 166만 2천원 포함 5억 4,554만 2천원, 평당가는 2,616만 5천원입니다. 이상으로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